안녕하세요, 여러분. 베일러입니다. 오늘은 Wallpaper Engine에서 컴퓨터에 최적화된 설정을 보여드릴게요. Wallpaper Engine에 들어가서 원하는 이미지를 고른 다음 설정으로 가서 필요한 옵션들을 선택해요. 자, 보세요. 여기서 필요에 따라 설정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OBS로 전환할 때 음소거나 모니터별 일시정지를 선택하면 다른 탭으로 갈 때 애니메이션이 멈춰요. 그래서 이건 그대로 둡니다. 여기선 정지를 고를 수 있어요. 어머, 자, 여기서도 정지를 선택할 수 있어요. 전체 화면 프로그램이 있다면 이게 공간을 절약하는 데 도움이 돼요. 보세요. 여기서는 다른 앱이 소리를 낼 때 어떻게 할지 고를 수 있어요. 네, 여기선 음소거를 선택해요. 자, 화면이 미끄러지면 중지 누르고 여기 그대로 둬요. 아, 컴퓨터에 따라 좋은 설정이 있어요. 그래픽 카드가 24기가라고 가정해 봅시다. 이 두 설정 중 선택하세요. 램이 많으면 더 높게 설정해도 돼요. 화질을 좋게 하려면 높음을 선택하고 나머지는 낮음으로 해서 눈이 피로하지 않게 하세요. 컴퓨터 성능이 좋다면 높은 설정도 가능해요. FPS는 30 이상으로 설정하지 않는 게 좋아요. 여기서 4배 anti-aliasing을 선택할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요. 이건 중간으로, 이것도 중간으로 설정해요. 자, 이렇게요. 그리고 울트라 설정이에요. 여기선 실험해 볼 수 있고 FPS도 더 높게 설정 가능해요. 이건 모니터의 주사율에 따라 달라져요. 60Hz 모니터면 60fps 이상은 의미 없어요. 차이를 못 느낄 테니까요. 아, 그렇죠. 여기서 프로세스 우선순위를 선택할 수 있어요. 시스템에 부담 안 가게 낮게 설정하면 돼요. 비디오 메모리 부족할 때 중지하는 옵션도 있어요. 메모리 적으면 자동으로 꺼지게 할 수도 있죠.
자, 이렇게요. 확인 누르고 설정 적용하세요. 그리고 드라이버랑 윈도우 업데이트도 꼭 확인하세요. 업데이트는 성능 개선에 중요해요. 윈도우면 설정과 보안에서 확인하세요. AMD나 엔비디아 그래픽 카드면 해당 프로그램으로 가세요. 제 경우엔 지포스 익스피리언스예요. 드라이버에서 업데이트하면 돼요. 지금까지 베일러였습니다. 다들 안녕히 계세요.